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아주 조그만 마을에 한 왕이 있었습니다. 그 왕에게는 무남 동료 정말 생명과도 같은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딸을 이제 시집을 보내야 되겠는데 아무나 이렇게 딸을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왕은 이 조그만 나라의 모든 구석구석 장터와 골목골목마다 알림의 방을 붙였습니다. 누구든지 결혼하지 않는 청년이면 지원할 수 있고 몇 월 며칠 몇 시에 거기서 내가 내 사윗감을 선택하겠노라. 물론 다 아시는 대로 그 사위가 되면 차기 왕이 되겠고 하나밖에 없는 공주를 아내로 맞이할 수 있고 그야말로 <laughs> 로또 중에 로또 아니겠습니까? 그날이 됐는데 정말 모든 그 나라의 모든 젊은 청년들이 그 소중한 희망을 잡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그런데 이 왕은 엉뚱한 시험 문제를 그 청년들에게 제시했습니다. 왕과 딸은 이쪽에 서 있고 많은 지원자들에게 반대편에 있고 거기에는 조그만 샛강 같은 강이 하나 흘렀습니다. 시험은 너무나 간단했습니다. 누구든지 그 강을 건너서 여기에 도착하는 사람이 내 사위가 되겠다. 그런데 많은 청년들이, 많은 지원자들이 왔지만 아무도 그 강을 뛰어들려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거기에는 악어를 풀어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조건이지만 목숨을 바꿀 만한 조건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구도 뛰어들지 못하고 주저하는 상황에 어떤 한 청년이 정말 멋있게 그 강을 뛰어들어서 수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그 악어 틈을 벗어나서 왕이 있는 그곳에 도착했습니다. 왕은 뛰어들어갔습니다. 너야말로 이런 용기라면 내 사위가 될 수 있고 내 나라를 다스릴 만한 왕이 될 수 있다. 대체 그 용기, 목숨을 버리고 내 딸을 취하기 위해서 나온 그 용기가 어디서 나왔느냐 그랬더니 그 청년이 왕이 말이 끝나기 전에 고개를 돌려서 뒤를 쳐다보면서 한 말 아시죠? 왜 모르는 척 하세요? <laughs> 아시잖아요. <laughs> 어떤 새끼가 밀었어? <laughs> 누가 밀었어? 아주 오래된 개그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누가 어느 상황에서 왜 했느냐에 따라서 이 이야기는 웃음 뒤에 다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께서 마지막 은퇴식을 할 그때 한 기자가 손을 들어서 빌리 그레함 목사님께 묻습니다. 목사님은 종교를 떠나서 이데올로기가 최고의 극에 달했던 소련과 미국의 극한 대치 속에서 인종차별이 심각한 아프리카와 수많은 곳에서 목사님은 희망의 메신저였습니다. 크레믈린 광장에서 주의 복음을 선포하며 하나됨을 말씀하셨고, 아무도 가려고 하지 않았던 평양 광장에서조차 주의 복음을 전파했고 화해를 이야기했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야기했고, 대체 목사님은 어떤 계획이 있었고 어떤 용기가 있었길래 이슬람에도 공산국가에도 테러 집단에게도 가서 하나됨과 복음과 평화를 선포하셨던 그 원동력이 어디 있습니까? 은퇴를 앞둔 그 마지막 기자회견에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조금 전에 했던 이야기를 했습니다. 누가 나를 밀었어. 누가 나를 그곳에 밀었어. 나는 한 번도 가겠다고 각오하지 않았고 결심하지 않았고 그곳에서 무슨 말해야 될지 몰랐어. 그런데 누가 나를 밀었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밀었습니다. 여러분들을 그냥 우연히 이 자리에, 우연히 민들레교회에 앉아서 교회를 섬기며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빠야따스라는 거대한 쓰레기산에 저를 밀었습니다. 나는 한 번도 내 욕심으로, 내 열정으로, 내 노력으로 살아가지 않았어. 나를 밀었던 그분이 나를 그곳에서 선포하게 했고 나를 인도하셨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밀었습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건너가게 하실 것이고 그분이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놓치지 맙시다. 오늘 하나님 함께 말씀하신 이 말씀 안에 하나님께서 오늘 또 다윗을 밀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를 밀었다면 그냥 그분을 떠미심의 앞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만 합니까? 우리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40주야로 성경 말씀의 17장 전에 보면 40주야 밤낮으로 골리앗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소리 질렀습니다. 정녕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야, 이 겁쟁이 녀석들아. 정녕 너희가 생명처럼 여기고 너희의 모든 것을 드렸다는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나를 한번 이겨보라는 거죠. 이 땅에 발을 딛고 산 사람 중에 가장 큰 사람 중에 한 명이었던 골리앗 앞에 40일 동안 그 누구도 싸우겠다 내지는 자기 목숨을 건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속절없이 하나님을 모르는 블레셋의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이 망령되이 이름이 일컬어지고 그들의 군대가 저주를 받았음에도 아무도 나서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한 아이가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할례받지 않은 저 사람을 내가 죽이고 그와 싸우겠다고 처음으로 사울 왕 앞에 등장을 하게 된 겁니다. 32절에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다. 낙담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싸우겠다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랬더니 다윗을 본 사울이 이야기합니다. 33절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라. 너는 싸울 수 없어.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라. 이 말은 직업 군인입니다. 돈을 받고 전쟁터에 나가서 용병으로 싸웠다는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무수히 많은 전쟁의 경험이 있었고 그가 나가는 곳마다 싸움에서 이겼기 때문에 오늘도 블레셋에서 그를 용병으로 세웠다는 겁니다. 너는 소년이야. 넌 싸울 수 없어. 왕이 허락을 하지 않으면 전쟁터에 나갈 수 없습니다. 다윗은 지금 이제 사울 왕을 설득해야만 합니다. 내가 어떻게 골리앗과 싸울 수 있으며 왜 그에게 가는지를 설득을 해야 되는데 이상합니다. 나는 목동입니다. 나는 양을 치는 사람입니다.
전쟁에 나가서 내가 어떻게 그를 이길 거고 내 작전은 무엇고 내가 어떤 칼을 쓸 거고 내가 이렇게 해서 이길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조금 전에는 당당하게 두려워하고 겁내지 마시고 내가 나가서 싸우겠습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사울 왕을 설득하는 다윗은 이상합니다. 목동과 싸움과는 전혀 틀립니다. 그리고 그가 이야기합니다. 내가 양과 염소를 칠 때 곰과 사자가 나왔을 때 내가 그를 쳐 죽였습니다. 그랬더니 사울 왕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라, 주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이십니까? 근데 저는 아멘이 안 나왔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좀 이상하다. 이 흐름의 맥락이 좀 안 맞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건 제 사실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한국 선교사로 나가기 전에 저는 청량리에서 일을 했습니다. 바포에서 최일도 목사님 하시는 바포에 제가 3년 7개월 동안 제가 바포 본부장을 했습니다. 최일도 목사님 하는 그 일을 제가 3년 7개월 동안 노숙자 독거노인들을 위해서 열심히 밥을 푸고 현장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제가 2004년이죠. 제가 노숙자한테 폭행을 당했습니다. 막 저는 주방에서 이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식당 안에서 막 우당탕탕 난리가 난 겁니다. 막 노숙자들끼리 싸움이 붙은 거예요. 막 사람들이 환호성을 거리고 막 치고받고 싸우는데 피가 터지고 아예 한 사람이 그냥 노숙자 한 명을 배에 깔고 앉아서 막 사정없이 패더라고요. 제가 싸움을 말리러 갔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노숙자 위에 탄 노숙자를 딱 안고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라고 딱 떼어놓는 순간 막 술 냄새가. 근데 이 노숙자가 저를 이렇게 딱 쳐다보면서 이 새끼도 한 패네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술이지. 이 새끼도 한 패네. 근데 딱 돌아서면서 멱살을 잡았으면 제가 어떻게 해보겠는데 이 목을 딱 잡은 거예요. 목을 딱 잡는 순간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근데 이 새끼가 한 패네 그러면서 저를 끌고 가는데 저 정도쯤에서 이제 그만하겠다 했는데 중간쯤에 그냥 날라오는데 그냥 귀 쪽을 맞아가지고 제가 그때 많이 맞았습니다. 근데 이제 노숙자들이 이 새끼가 이거 우리 목사님을 때려? 그러면서 이제 노숙자들이 그 사람을 제어해가지고 살았는데 아무튼 그때가 이제 2004년 9월 13일 제가 정말 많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제 여기까지는 사실이고요. 집에 와서 밥을 먹는데 내가 오늘 맞았어. 이거 봐. 막 엉망이었거든요. 막 상처가 나고 다 놀랬죠, 가족들이. 근데 우리 큰아이가 그때 초등학교 4학년이고 태권도를 4년을 배웠습니다. 사실 밥을 먹다가 아빠 왜 그래요? 내가 오늘 노숙자한테 맞았어. 그랬더니 우리 4학년짜리 아이가 밥을 먹다가 숟갈을 탁 던지는 겁니다. 아, 이건 지어낸 겁니다. 조금 전에 맞은 건 사실이고요. 그럴 리는, 맞은 건 사실인데 그날 밤까지 지금 지어낸 겁니다. 제가 예를 들려고 숟가락을 쫙 집어던지면서 하는 말이, 아빠 내일 나랑 같이 가요. 어? 왜? 내가 그 아빠 때린 노숙자 아빠 숨어서 손가락으로 가리키면 내가 4학년, 내가 4년 태권도 배웠잖아. 내일 노숙자 가서 내가 그 청량리 길바닥에다 그냥 내가 2단 옆발차기로 해서 딱 해놓고 앞으로 우리 아빠에게 손댄 놈은 다 이렇게 돼. 그랬더니 제가 내일 가자 나랑 가서 나 아빠 팬 놈 네가 좀 복수해줘. 그거 아닙니까? 40주야로 아무도 그 누구도 골리앗 앞에 나가려고 그러지 않았는데 나는 목동입니다. 양과 염소를 칠 때 곰과 사자가 나왔을 때 내가 곰과 사자를 죽였어요. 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할 거야. 가! 이해가 되세요? 아이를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이 말씀을 볼 때 맞지 않는 겁니다. 사실 이거 3일 동안 끙끙 앓았습니다. 나 같으면 안 보내는데, 나 같으면 절대 못 보내는데, 나 같으면 호통을 쳐서 내 이놈 아빠한테 가서 부모님, 너 부모님이 누구냐? 돌려보내고 아동학대 아닙니까? 자기도 못 가는데 어떻게 소년, 너는 소년이야 그랬는데 어떻게 싸움에 나가서 허락을 하겠습니까? 근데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고민하고 3일 만에 딱 열렸습니다. 사울왕이 보낼 수도 있었다. 사울왕이 조금 전에 이야기하면 너는 소년이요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조선시대 때 어른의 상징이 무엇이었습니까? 상투였습니다. 하얀 백발이 있어도 결혼하지 못하면 상투를 들지 않으면 그는 어린아이 취급받고 7, 8살 꼬마 신랑이더라도 상투를 들고 있으면 어른 대우를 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말하는 소년이란 의미는 전쟁의 경험이 없는 모든 사람을 소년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전쟁에 나가서 싸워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그때부터 성인으로 인정했던 것이 이스라엘의 문화입니다. 안 돼! 너는 소년이야라고 이야기하는 게 키 작은 소년이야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너는 전쟁의 경험이 없다는 겁니다. 선교사님, 그거 어떻게 확신합니까? 그렇습니다. 사울왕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0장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상 10장 23절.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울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무엘이 그가 너희의 왕이 될 거야 라고 얘기했을 때 많은 사람들 앞에 선 사울의 그 특징이 모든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그만큼 등치가 컸다는 겁니다. 사울 왕이 오늘 다윗의 이 말을 듣고는 어떤 행동을 하냐면 38절입니다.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사울 왕이 조금 전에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곰과 사자의 입에 물고 입으로 내 양과 염소 새끼를 하면 내가 그를 쳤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쳤다. 그래서 그를 입에서 빼어내고 그가 일어나 나에게 달려들 때 34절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것을 누구를요? 사자와 곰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꺼내어 그 수염을 잡고 그를 쳐 죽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소년 다윗이 곰과 사자 입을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단 말이 뭡니까? 입을 찢어 죽였다는 겁니다. 곰과 사자 입을 찢어 죽이는데 그것이 소년이 가능하겠습니까? 사울 왕에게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곰과 사자의 입을 찢어 죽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더니 사울 왕이 딱 봤더니 이놈이 한 등치 않은 놈이에요. 그래서 그가 사울 왕이 입었던 투구와 갑옷과 그것을 다윗에게 입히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꼬마 다윗에게 입히면 바보입니까? 갑옷과 투구를 그에게 씌우게. 다윗은 오늘 사울 왕 앞에선 다윗은 장성한 다윗이었습니다. 사울의 갑옷과 투구가 커서 입을 수 없습니다. 이게 뭐예요? 왜 어른 옷을 저에게 입혀요? 그러지 않았습니다. 39절에 다윗이 사울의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않다는 겁니다. 크지 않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익숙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사무엘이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부었을 때 첫째 아들에게 이스라엘의 사울 다음의 왕을 너희 자식 중에 세울게. 첫째 아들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그랬을 때 하나님이 이야기, 그거 아니라 모든 자녀들을 사무엘 앞에 이새가 데려왔을 때 더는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없느냐 그랬을 때 다윗의 아버지 이새가 사무엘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있긴 있으나, 있긴 있으나 그는 양을 치는 목동입니다. 다윗은 막내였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목동, 양을 치고 염소를 치는 사람은 아침에 부모가 해주는 밥을 먹고 들판에 가서 양을 치고 염소를 키우고 해가 떨어지면 그 양과 염소를 이끌고 집에 들어오는 게 아닌, 이스라엘의 목축과 유목은 한 번 집을 나가면 짧게는 2, 3년, 길게는 수년 동안 집에 들어오지 못하고 돌아다니는 유목이었습니다. 아들 중에 부모의 기대치가 가장 낮은 아이가 그 가정의 목동의 역할을 했었습니다. 사무엘 앞에 그의 아버지가 있긴 있으나 걔는 아니라는 겁니다. 부모로부터 가장 인정받지 못한 아들로 집을 떠나서 한 번도 부모가 해주는 따뜻한 밥을 먹지 못하고 사막에서 들판에서 살아가는 다윗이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살아갔겠습니까? 세월을 허송세월하면서 내 삶은 왜 이거밖에 안 될까? 나는 왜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지도 못하고 들판에서 새벽 이슬을 맞으며 변변한 밥을 먹지 못하며 시대를 탓하고 주어진 환경을 탓하고 원망하며 살아갈도 될 만한 다윗이었으나 시편에 나오는 무수히 무수히 많은 다윗의 찬양과 그의 신앙 고백은 광야 속에서 주님을 만난 것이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세상의 사람의 가치 기준은 그가 어떤 부모 밑에서, 그가 몇 평의 집에서 어떤 차를 타고 사느냐가 세상 사람들의 많은 가치 기준이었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 밀은 그 사람의 하나님의 가치 기준은 그가 산 삶터 속에서 하나님을 얼마만큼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냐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무수히 많은 하나님의 가치는 그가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붙잡혀 있고 얼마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냐는 것이 하나님의 가치 기준이지, 그가 누구의 아들이며 그가 무엇을 배웠고 그가 어떤 대학을 나왔는지, 그가 어떤 재산이 있는지 하나님의 가치 기준은 거기에 있지 않으나 우리는 언제나 가치 기준이 세상과 같은 기준을 가지고 그를 판단하고 그를 생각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한 번도 내가 골리앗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물맷돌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한 번도 내가 후일에 이 물맷돌을 통해서 기가 막히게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아야지라고 하며 물맷돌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부지런히 물맷돌을 돌렸던 이유는 정말 보잘것없는 양과 염소의 새끼를 지키기 위해서 그는 물맷돌을 던졌고, 보잘것없는 양과 염소라는 이 미물을 지키기 위해서 그는 열심히 체력을 단련했습니다. 그는 광야에서 세월을 탓하고 시간을 한탄하고 나의 가치를 한탄하지 않고 그는 광야 속에서 나를 만들었습니다. 나를 부지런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울왕 앞에선 다윗을 보고는 사울이 스캔을 했더니 이 정도면 내 갑옷을 입혀도 될 만큼 오늘 장성한 사자와 곰의 입을 찢어 죽였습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네 이놈 어디서 왕 앞에 거짓말을 해? 아니요, 네 등치면 이 정도면 곰과 사자의 입을 찢어 죽일 만큼이에요. 오늘 설교 제목이 작은 것부터입니다. 하나님이 역사 속에 우리를 밀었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여러분, 작은 것에서 하나님을 발견하셔야만 합니다. 양과 염소를 치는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그 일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발견해야만 합니다. 해마다 교회 일꾼을 세울 때마다 많이 힘듭니다. 사역지에서 성도의 한 사람 한 사람을 키울 때마다, 세울 때마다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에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아무런 티도 안 나고 내가 존재 가치도 없는 주방에서, 때로는 주차봉사에서, 때로는 어린아이를 섬기는 아동부 교사에서부터 여러분 그곳에서 여러분의 실력을 키우지 않는다면 골리앗을 만나도 여러분은 40주야로 떨 수밖에 없고 움츠러들 수밖에 없고 작을 수밖에 없으나, 여러분이 보잘것없는 그 일에 충성을 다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발견하셨다면 골리앗이라는 어마어마한 그 앞에서 주의 이름을 선포하며 너는 오늘 칼과 창으로 나 앞에 왔으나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너에게 가노라. 작은 일에서 하나님을 발견하지 않는다면 이런 신앙 고백은 하실 수 없습니다.
제가 사역하는 쓰레기산은 마닐라에 있는 모든 쓰레기가 모여드는, 그래서 저희 사역지에 도착하면 여자 청년 아이들은 10명이 있으면 5명 그 자리에서 다 토합니다. 어마어마한 쓰레기 썩는 냄새 때문에, 메탄가스가 뿜어나오기 때문에 저희 사역지에 왔다 가면 누구나 두통을 호소합니다. 선교사님은요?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3주 동안 처음 사역할 때 너무 두통이 심해서 하나님이 이거 제가 감당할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사역지에 가서 사역자가 인상을 쓰고 너무 두통이 심하니까 그 사람들은 이 메탄가스에 뿜어나오는 쓰레기 썩는 냄새에 익숙해져 있지만 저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3주 동안 갔다 오면 두통약을 먹고 아무것도 못하고 쓰러져 있고, 가면 또 인상을 쓰고 있고 머리가 너무 아프니까 하나님 이건 제가 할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 주간만 더 가겠습니다. 계속 두통이 심하면 저 사역 못해요. 하나님, 다른 일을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갔는데 그 다음부터 두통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그 일이 13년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다이어트 회사에서 A그룹, B그룹을 나누어서 임상실험을 했습니다. A그룹 사람에게는 한 명 한 명에게 모든 트레이너가 붙어서 그 사람의 먹는 식단부터 운동하는 것까지 관리를 하면서 훈련을 시켰습니다. 그리고는 3개월이 흘렀습니다. B그룹 사람에게는 아무런 거 코치도 붙이지 않고 뭘 먹던지 뭘 하든 상관없고 단 자동차 타지 마라, 대중교통 이용하자, 엘리베이터 타지 말자, 그 다음에 한 정거장 미리 내려서 집까지 걸어가자, 이런 이야기를 과제를 줬고 두 그룹, A그룹, B그룹을 똑같이 했습니다. 어떤 그룹에서 살이 빠졌겠습니까? B그룹이요? 둘 다 빠졌습니다. A그룹 사람도 다 빠졌고 B그룹 사람도 다 빠졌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게 이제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근데 다음이 중요하죠. 이 실험이 다 끝나고 6개월이 돼서 A그룹, B그룹 사람을 다시 초대를 해서 체육관에 모였습니다. A그룹 사람들은 트레이너가 식단을 짜주고 운동을 시키고 관리했던 사람들은 봤더니 모두가 다시 예전과 같이 뚱뚱해졌고 오히려 더 비만해졌고, B그룹의 사람들 생활 속에서 계단 오르내리고 엘리베이터 안 타고 한정거장 이렇게 했던 사람들은 그 건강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합시다. 가정을 섬기는 일부터 시작합시다. 남편을 섬기고 부인을 섬기고 아이를 키우는 이 작은 일부터 시작합시다. 교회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작은 일부터 시작합시다. 그랬을 때 어느덧 그 작은 일이 역사의 명품으로 서 있는 다윗을 만듭니다. 저도 그렇게 되고 싶고 여러분들 모두가 이 하나님의 부름 앞에 명품 다윗과 같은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